오늘은 친구의 심부름을 해주었다. 심부름인데도 너무 재밌고 기분이 좋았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 심부름값을 두둑히 받아서 그런 것 같다. 친구야, 우리 자주 좀 불러줘. 간만에 드라이브 겸 바람을 쐬고 있는데 결혼한 절친에게서 연락이 왔다. 임신한 부인이 안흥찐빵을 먹고 싶다고 했는데 자기는 사러 갈 여유가 안 된다고 우리에게 부탁을 했다. 친한 친구의 부탁이라 흔쾌히 들어주기로 했다.
야, 근데 이거 나름 괜찮지 않냐?
그러게, 은근 짭짤한데.
야, 돈이 좋긴 좋다. 나 존나 가고 싶어졌어.
야, 사람 간사하네. 막 왜 하늘도 막 맑고 그러냐?
야야, 이따 오면서 우리 자기한테 나 선물 하나 할 건데.
뭐 해주고 싶은데?
어, 가을이니까 예쁜 단풍.
그것도 괜찮네. 걔가 좋아하겠다.
빠로미는 자기 그녀에게 선물을 해줄 생각에 들떠있는 것 같았다. 이 친구나 저 친구나 각자 선물을 하기에 바빠 보였다. 그런 친구들이 부러웠다. 뭐 어찌됐든 안 그래도 추워지는 날씨에 마침 나도 찐빵이 생각났었는데 일이 잘 풀린 것 같았다. 멋진 경치를 즐기며 달리고 있는데 조수석에 있던 빠로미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주겠다고 했다.
야, 카페에서 누가 나한테 그러더라. 그쪽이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요.
시작부터 헛소리죠.
야, 이씨, 끝까지 좀 들어봐야.
그래, 일단 들어는 보자. 뭔 멍멍이 소리를 저렇게 정성스럽게 하는지. <laughs>
아, 됐어, 나 안 해.
왜? 뭐라 그랬는데? 계속해봐.
그쪽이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저쪽으로 좀 옮겨주실래요? 이러더라.
아, 나는 이해 완료. 그러니까 그쪽 자리가 마음에 드니까 너는 저쪽으로 가줄 수 없냐 이거잖아. 아, 뭔 말인지는 알겠는데 왜 설레게 하고 그런데.
야, 힘내라. 도를 믿으라는 거 아닌 게 어디냐.
그니까. <laughs>
야야야, 그거 내 이야기 아니여. 야, 나도 이거 어디서 들은 이야기야.
빠로미는 자기도 어디서 들은 이야기라고 우기는데 뭔가 상처받은 것 같았다.
<laughs> 이거 내 이야기 아니라니까. 야, 듣고 있냐?
이런 친구들이라도 역시 함께하는 게 더 재미있는 것 같다. 영양가 없는 대화를 신나게 하다 보니 어느새 찐빵마을에 도착했다.
야, 여기서 우회전.
여기 아니야.
야, 여기서 우회전. 야, 우회전. 야, 뭐하냐.
너 아니요, 여기 아니라고. 좀 봐라, 저쪽이냐.
가끔 길치인 친구 빠로미는 내가 잠깐만 방심하면 저승사자처럼 자꾸 다른 데로 데리고 가려고 한다.
어, 장학권이네. 쏘리.
그래서 항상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된다.
야, 여기가 주차장이네. 다 왔다. 택시비 각자 2만 원씩.
야, 그냥 찐빵은 내가 쏠게.
오, 웬일이냐. 와, 근데 얘도 진짜 잔인하네. 찐빵이가 찐빵 먹어. 저번에 인터넷에서도 그거 있던데. 알로에한테 알로에 주는 거. 야, 얘네는 서로 딴 곳 보네. 서로 마음이 식었어. 팥 식은 찐빵이들.
우리는 배가 너무 고파서 일단 배부터 채우기로 하고 찐빵집에 들어갔는데 친구가 하는 말이,
이모가 1인분 같은 2인분 주면 좋겠다.
야, 그 반대 아니냐?
아,
그러면 퍽이나 좋겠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야, 연예인처럼 호호하고 먹어봐.
아, 뜨거워.
내가 뽀샤시 처리해줄게.
그냥 먹어라. 그렇게 먹는다고 찐빵이 마카롱 되냐? 먹는 사람이 거지왕 김춘삼인데.
의뢰인에게 배달할 찐빵은 차에 실어놓고 우리는 잠시 주변을 구경했다. 빠로미는 거지왕 김춘삼처럼 땅에서 뭔가를 줍기 시작했다. 의뢰받고 찐빵 심부름하는 것보다 그녀에게 줄 선물을 줍는 게 빠로미에게는 더 중요해 보였다. 빠로미가 운전을 하는 동안 혹시 모를 졸음 방지를 위해 수수께끼를 던져보았다.
졸리냐?
어, 안 졸려.
아, 그리고 내가 얼마 전에 라디오에서 들은 건데, 먹기 전에는 하나인데 먹을 때에는 둘인 것은? 맞춰봐. 다섯 글자야.
먹을 때는 둘이, 그게 뜬금없이 그게 뭐야?
수수께끼. 왜 말이 없어? 니금 자냐?
야, 둘이 먹다 뭐 하나 죽었어?
뭔 헛소리야. 하나에서 둘이 됐다니까. 넌 둘에서 하나 된 거잖아.
그러게. 멀쩡한 사람 하나 죽이고 그러냐.
야, 힌트 없냐?
힌트? 없어. 그냥 맞춰.
아, 맞아, 맞아. 쌍쌍바.
맞다, 그거네.
뭐가 그거네. 야, 다섯 글자로 내가 했냐 안 했냐?
어? 이 아저씨들아, 잘 생각해봐. 먹기 전에는 하나인데 먹을 때는 둘이 되는 거야.
친구들이 뇌에서 필터를 거치지 않고 마구 내뱉어서 마음이 아팠다.
하나에서 둘. 어쩔 땐 둘에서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쌍쌍바는 세 글자잖아. 그런다고 해서 싸응 싸응바 이거랑 쌍쌍바 아아 이딴 것도 안 된다.
나중에 나이 들어도 내가 옆에서 잘 챙겨줘야겠다.
아, 나 생각났어. 나무젓가락.
어, 정답.
오, 맞네.
아, 나도 거의 다 왔는데.
대단하네. 나는 한 내일 모레쯤 맞출 줄 알았다, 야. 그래도 다행이다. 오늘 안에 맞춰서. 그리고 너는 못 맞췄으니까 이따 편의점에서 음료수는 네가 사라.
친구에게 찐빵을 전해주고 돌아오는 길에 카톡을 받았다. 친구 부인이 너무 좋아한다는 말을 듣고 친구로서 큰 보람을 느꼈다. 이런 심부름이라면 또 하고 싶었다. 많이 많이 해서 큰 부자가 되고 싶었다.
친구랑 집에 돌아오니 친구의 그녀가 시큰둥하게 우릴 반겨주었다. 언제 봐도 귀여운 고양이 자기였다.
선물, 선물, 선물. 자, 오, 냄새만 맡아. 부수지 말고. 아, 아파. 부수지 말고. 그래.
집에만 있는 자기에게 자연을 선물해주고 싶었던 친구. 하지만 고양이 자기는 별 관심이 없어 보였고 우린 그게 익숙했다. 언제나처럼. 안 그래도 찐빵이 먹고 싶었는데 운이 좋게도 재수씨 덕분에 돈도 벌면서 먹었다. 다음번에는 재수씨가 강릉 물회를 먹고 싶어 했으면 좋겠다. 재수씨, 이거 보고 있죠?